안녕하십니까, 신빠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4장 말씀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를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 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수염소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제 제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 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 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clears throat> 자, 레위기 4장 같이 보았습니다. 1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시작되는 구절이 많습니다. 불러서 말씀하고 이르시되. 원래 레위기의 원래 제목이 와이크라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불러서 말씀하시고, 와이크라가 이제 부르시다, 불러서 말씀하시는 걸 뜻하는 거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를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네, 수송아지로 자기 죄를 대신하여 속죄 제물로 드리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 특징이 그릇 범하였으되, 이게 보면 일부러 범하였다는 말은 안 나옵니다. 다 부지중에 범하거나 좀 이렇게 실수로 그런 죄들이죠. 근데 저도 그렇고 우리 크리스천들이 죄를 알면서도 그 유혹에 빠져서 일부러 죄를 질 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죄들을 없애야 되는 것이고, 여기서의 죄라는 것도 다 부지중에 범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서 범하는 죄는 하나님 앞에 없애야겠다. 저부터 반성하고 모두가 우리가 알든 모르든 모르고 짓는 죄도 정말 많을 것이고 알고 짓는 죄도 있을 것입니다. 회개해야 되겠습니다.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수송아지로 이렇게 피도 7번 뿌리고 회막 안 향단 뿔들에도 바르고 이렇게 피가 계속 나옵니다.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속죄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내라. 그래서 기름을 다 떼어내게 하죠. 그리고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다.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낸 같이 하고, 근데 이거 속죄 제물의 기름들은 번제단 위에 불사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그 죄를 용서하였다는 증거, 향기가 되게 하고, 또 수송아지 가죽과 모든 고기, 그 정강이 내장, 똥까지, 송아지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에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지니라. 가죽이나 모든 것을 다 불사르라고 하십니다. 죄는 완전히 없애야 된다는 거죠. 이 속죄제사 말고 다른 제사의 경우에는 수송아지 가죽 같은 건 레위인들 제사장한테 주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 속죄제에서는 똥까지도 다 불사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죄에 대해서는 경각심을 가지고 다 불살라야겠습니다. 저부터 주님께 정말 기도하고 싶습니다. 주님, 모든 저의 죄를 없애주셔서 저는 정말 쓰레기 같은 죄인입니다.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아멘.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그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 다 부지 중에 범한 죄를 말합니다. 그 죄를 깨달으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려라. 그리고 수송아지 머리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다. 참 이 일부러 지은 죄에 대해서는 엄청 크거든요, 그게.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살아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렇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부지 중에 그랬다고는 할 수 없죠. 물론 겁이 나서 그랬을 수 있는데 우리의 그 연약함 하나님 다 아시기 때문에 자녀된 자로서 하나님께 그 자녀로서 다가가서, 이 당시 구약 시대랑은 다른 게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것을 믿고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겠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이 죄에 대한 걸 자꾸 생각하니까 주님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 참 사람은 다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피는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고 <clears throat> 그것의 기름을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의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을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제사장이 속죄하고 사함을 받는 것. 근데 우리 죄에 대해서 진짜 경각심 가져야 됩니다. 계속 말씀드리는데 전부 여기 부지 중에 범한 죄입니다. 일부러 범한 죄에 대한 속죄 제사를 저는 여기 구약에서 발견을 못했습니다. 발견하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부러 죄를 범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네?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인데, 여기서 부지 중에 범하는 것이죠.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흠없는 수염소를 예물로 가져다가 수염소의 머리 안수하고 여호와의 번제물을 잡는 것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그래서 이것도 속죄제에 대해서 그 중심이 같은 얘기죠. 그게 나오고 또 흠없는 암염소, 항상 흠없는 거를 드려야 되고 범한 죄로 말미암아 예물로 삼고 그 속죄제물 머리 안수하면서 죄를 넘기는 거죠. 그 속죄제물한테 번제물 잡는 거에서 잡고 피도 또 주변에 뿌리고 제단 밑에 제단 위에서 불살라서 향기롭게 한다. 하나님께 향기롭게 한다. 향기롭다는 게 죄가 이제 사라졌으니까 하나님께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가 만약 어린 양을 속죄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여기도 흠없는 것입니다. 속죄제 제물의 머리 안수하고 번제물 잡는 것에서 속죄 제물로 잡을 것이다. 또 피를 제단 밑에 쏟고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어 제단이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르라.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제사장도 똑같이 다 이게 일반 성도든 뭐 목사님이든 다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에 대해서는 다 회개해야 되고, 또 오히려 성경에 밝은 사람일수록 하나님께 더 엎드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실수할 수 있거든요. 저만 해도. 저도 이제 좀 이렇게 강해 영상은 하나님께서 하라는 마음 주시고 저를 위해서 하고 여러분을 위해서 하고, 저를 위해서 하는 게 더 크긴 하지만 하긴 하지만은 그 외에 다른 여러 주장은 좀 최소화하려고 좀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지혜 준 자에겐 책임을 더 크게 지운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이든 이제 설교자든 교사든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더 조심해야 되겠고 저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죄에 대해서 뭐 그동안 선교를 열심히 하고 전도를 더 열심히 했다고 그 죄값이 뭐 가벼워지는 것은 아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4장을 다 읽었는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죄에 대해서 말하다 보니까 저도 좀 이렇게 숙연해집니다. 저도 스스로 좀 참담한 면도 있고 우리가 죄에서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는데 그게 일부러 짓는 죄든 부지중에 짓는 죄든 우린 죄를 많이 짓습니다. 그것을 벗어나야 되겠고, 근데 이제 속죄 이렇게 제사를 마련해 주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제 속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죄를 없앤 것이 가장 큰 정말 사건이고 은혜죠. 신이 스스로 제물이 되셔가지고 우리를 그 정도로 사랑하신다는 것인데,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이 죄의 크기에 비해서 우리가 그 감당하는 것은 상당히 작은 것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어떤 죄가 있을 때, 부지 중에 범한 죄가 있을 때 그것에 대한 속죄 제물로서 이제 소라던가 양 뭐 이런 걸 바치는데, 뭐 재산상 그게 크다면 클 수 있지만 자기가 지은 죄에 비하면 아주 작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죄의 결과는 사망이거든요. 성경에 늘 나오지만 죄의 결과는 사망, 곧 지옥입니다. 영원한 사망. 다 영원한 겁니다. 그 영원한 생명도 영원한 거고, 그거 영원한 생명 그리고 죽음도, 사망은 영원히 죽는다, 영사 뭐 요렇게 표현하진 않지만은 영원히 지옥에 있는 게 영원한 고통, 영원히 죽는 겁니다. 그거에 이제 둘 다 영원히 가는 거죠. 근데 그 생명이 진짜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 영생이라고 이렇게 붙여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일 뿐이고, 그 영원한 사망에 비하면 수송아지 뭐 한 마리, 염소 한 마리 작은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겠다는 고백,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하는 헌신이라던가 아니면 예수를 믿고 거듭나면 뭔가를 하게 되죠. 전도를 한다든지 예배 때 찬양을 한다든지 뭔가 하게 됩니다. 교회 식구들에게 봉사를 한다든지 기쁜 마음으로, 이제 막 어려운 마음으로 억지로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 것은 아니고 기쁜 마음으로 하는 것들. 근데 전도를 하다가도 누군가에게 모욕을 받을 수도 있고 무시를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믿지 않는 뭐 남편이나 부인하고 살면서 여러 가지 부딪힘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주여 왜 이렇게 힘듭니까 하지만은 사실 그 우리 죄를 없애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비하면 다 작은 것이죠. 예, 우리가 우리 죄 사함의 대가로 바친다는 것들, 이때 소라든지 양이라든지 또 예수를 믿는 그 믿음의 그 모습이라든지 다 우리 죄에 비하면 정말 비교도 안 되게 작은 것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사해 주시는 것이다. 그 은혜를 우리가 정말로 알아야겠습니다. 예, 기도로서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4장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좀 없애주시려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목격하게 됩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길을 가지 못하고 자꾸만 실족하고 사단의 길로 향하곤 합니다. 저마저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 제사장이 물두멍에 손을 닦아내듯이 아주 깨끗이 닦아내서 항상 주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다시 살아나고 또 성화의 삶을 살고 이런 삶을 정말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힘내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았는데 어찌 그렇게 엉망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주님, 저희에게 힘을 주옵소서. 저희의 이 마음은 절실하나 정말 이 육체나 영혼에 저희 자체의 힘은 부족합니다. 주님께서 힘을 공급해 주셔서 그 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사는 인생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정말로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시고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